이천이십오 년에 출시된 모든 에스유브이가 당신의 돈을 받을 자격이 있는 것은 아닙니다. 어떤 모델들은 전시장에서는 좋아 보이지만 주행거리가 늘어나면 금방 문제를 드러냅니다. 반면 조용히 해마다 자신의 가치를 증명해 나가는 에스유브이들도 있습니다. 이 영상에서는 전문가들이 선택한 최고의 에스유브이들을 카운트다운 형식으로 소개합니다. 이천이십오 년에 절대 놓쳐서는 안 될 최고의 SUV 십 종입니다. 이 차량들은 과장된 홍보가 아니라 실제 주행 신뢰성, 장기적인 가치, 그리고 똑똑한 엔지니어링을 기준으로 선정되었습니다. 십 위. 마쓰다 씨엑스 오십. 마쓰다 씨엑스 오십이 리스트에 오른 이유는 대부분의 컴팩트 에스유브이가 해내지 못하는 균형을 보여주기 때문입니다. 내구성, 주행 안정감, 그리고 장기적인 소유 만족도를 트렌드를 좇지 않고 조화롭게 결합했습니다. 이 에스유브이는 시승할 때만 흥미로운 차량이 아니라 해가 지나도 단단함이 느껴지길 원하는 사람들을 위해 만들어졌습니다. 마쓰다는 문제를 일으키기 쉬운 실험적인 기술 대신 검증된 부품을 선택하며 기계적 신뢰성에 집중했습니다. 서스펜션은 지나치게 딱딱하지 않으면서도 고속도로에서는 안정적이고 거친 도로에서도 제어력이 뛰어납니다. 그래서 많은 오너들이 수만 킬로미터를 주행한 이후에도 차가 도로에 단단히 붙어있는 느낌이라고 말합니다. 씨엑스 오십이 경쟁 모델들과 다른 점은 불필요한 시스템을 과감히 배제했다는 점입니다. 파워트레인은 매우 낮은 고장률을 보이며 서비스 기록에서도 동급 대비 반복적인 문제가 거의 없습니다. 또한 마쓰다의 엔지니어링 철학에 대한 신뢰 덕분에 예상보다 높은 중고 가치도 유지합니다. 화려한 마케팅보다 목적에 충실한 차량을 원하는 운전자들에게 씨엑스 오십은 분명한 선택지입니다. 기능 과잉과 과도한 디자인으로 가득 찬 세그먼트에서 씨엑스 오십은 그저 꾸준히 잘 작동한다는 점으로 돋보입니다. 구 위. 토요타 하이랜더 하이브리드. 토요타 하이랜더 하이브리드는 대형 에스유브이에서도 효율성과 장기적인 신뢰성이 충분히 공존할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삼 열 에스유브이는 보통 구조가 복잡해지기 쉽지만 토요타는 절제와 균형을 선택했습니다. 완전히 새로운 하이브리드 시스템을 만들기보다 수백만 킬로미터의 실사용을 거쳐 검증된 시스템을 다듬는 데 집중했습니다. 그 결과 가족용 일상 주행에서도 기계적 부담이 적은 에스유브이가 탄생했습니다. 하이브리드 시스템은 특히 도심 주행에서 엔진 부담을 줄여 수명 연장에 직접적으로 기여합니다. 고주행 거리에서도 안정적인 성능을 유지하며 예상치 못한 정비 방문이 적다는 평가가 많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에도 하이랜더 하이브리드가 매력적인 이유 중 하나는 뛰어난 중고 가치입니다. 구매자들은 이 차가 어떤 성향의 차량인지 잘 알고 있고 그 신뢰가 가치 유지로 이어집니다. 짐을 가득 실어도 승차감은 안정적이며 장거리 주행에서도 구동계는 여유로운 모습을 보입니다. 이 에스유브이는 과장된 성능을 내세우기 위해 만들어진 차량이 아닙니다. 일상의 배경에서 조용히 오래 버티도록 설계되었습니다. 보증 기간 이후까지 차량을 오래 탈 계획이라면 토요타의 보수적인 접근 방식은 확실한 보상이 됩니다.
팔 위 스바루 아웃백. 스바루 아웃백은 장기적인 신뢰성이 과함이 아닌 절제에서 나온다는 점을 다시 한번 증명합니다. 스바루는 종이 위의 성능 수치보다 실제 주행 환경에서 해마다 믿을 수 있는 차량을 만드는 데 우선순위를 두었습니다. 구동계는 부드럽고 예측 가능한 출력 특성을 갖도록 조율되어 주요 부품에 가해지는 스트레스를 줄이고 차량이 더 우아하게 나이를 먹도록 돕습니다. 많은 오너들이 고주행 이후에도 차가 느슨해지거나 불안정해지지 않고 안정적인 상태를 유지한다고 말합니다. 이천이십오 년에도 아웃백이 주목받는 또 다른 이유는 보증 이후의 소유 부담이 적다는 점입니다. 정기 정비는 단순하며 동급 SUV 대비 심각한 기계적 고장은 드뭅니다. 스바루는 불필요한 시스템 복잡성을 의도적으로 피했고, 이는 장기적인 전기 소프트웨어 문제 위험을 낮추는 데 도움이 됩니다. 리스보다는 장기 보유를 계획하는 오너들에게 이 선택은 큰 장점이 됩니다. 험한 날씨와 도로 환경에서도 강한 내구성을 보여주기 때문에 중고 시장에서도 신뢰도가 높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에 안정적이고 예측 가능하며 시간이 지나도 믿을 수 있는 에스유브이를 원한다면 아웃백은 여전히 현명한 선택입니다. 칠 위 현대 투싼 하이브리드. 현대 투싼 하이브리드는 하이브리드 에스유브이가 일상 소유를 더 복잡하게 만들지 않고 오히려 편하게 만들 수 있다는 점을 보여줍니다. 현대는 효율성을 높이면서도 장기 신뢰성을 핵심으로 두고 이 모델을 개발했습니다. 공격적인 성능 수치를 추구하기보다 엔진과 구동계의 부담을 줄이는 부드럽고 안정적인 출력 전달에 초점을 맞췄습니다. 이는 교통체증, 짧은 이동, 잦은 정체 구간을 오가는 운전자들에게 특히 중요합니다. 오너들이 가장 먼저 체감하는 부분은 매일같이 변함없는 주행 감각입니다. 가속은 부드럽고 연비는 안정적이며 주행거리가 늘어나도 이상한 동작이 나타나지 않습니다. 이런 일관성 덕분에 신뢰성 지표 역시 긍정적인 방향으로 개선되고 있습니다. 현대는 이전 세대 대비 기계적 구조를 단순화해 장기적인 고장 가능성을 낮췄습니다. 정비 역시 예측 가능해 대부분의 오너가 계획된 정비만으로 차량을 관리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기준으로 투싼 하이브리드는 효율성과 안정성을 동시에 원하는 구매자에게 매우 합리적인 선택지입니다. 육 위 렉서스 알엑스. 렉서스 알엑스는 많은 에스유브이들이 어려워하는 과제를 꾸준함으로 해결해 왔습니다. 불필요한 위험을 감수하지 않고 해마다 동일한 완성도를 유지하는 것이 알엑스의 강점입니다. 렉서스는 알엑스를 실험의 장으로 삼지 않았고 그 절제가 바로 이 차량이 신뢰받는 이유입니다. 파워트레인은 날카로운 반응보다 부드럽고 안정적인 출력에 초점을 맞춰 장기적인 부품 부담을 줄였습니다.
그 결과 주행거리가 늘어나도 운전 감각이 크게 변하지 않습니다. 오너들은 알엑스가 경쟁 모델보다 훨씬 천천히 노후화된다고 말합니다. 차체 패널은 견고하고 주행 감각은 안정적이며 고주행 에스유브이에서 흔히 나타나는 잡소리나 거친 느낌이 적습니다. 철저한 품질 관리 역시 시간이 지나면서 분명히 드러납니다. 정비 일정은 예측 가능하고 동급 대비 큰 수리는 드뭅니다. 중고 시장에서도 브랜드 신뢰 덕분에 높은 수요를 유지합니다. 알엑스는 유행을 좇기보다 신뢰성과 부드러운 주행, 그리고 장기적인 가치를 중시하는 구매자들에게 꾸준히 선택받고 있습니다. 오 위 기아 스포티지 하이브리드. 기아 스포티지 하이브리드는 최근 몇 년간 기아가 엔지니어링 방향을 얼마나 정제해왔는지를 보여주는 모델입니다. 극단적인 출력이나 복잡한 시스템보다는 부드러운 작동과 장기 내구성에 초점을 맞췄습니다. 전기 모터와 엔진 전환은 예측 가능하고 안정적으로 이루어져 일상주행에서 기계적 부담을 줄입니다. 스포티지 하이브리드의 가장 큰 장점 중 하나는 일상에서의 여유로운 주행 감각입니다. 출력 전달은 일정하고 연비는 안정적이며 교통체증이나 장거리 주행에서도 무리하는 느낌이 없습니다. 이전 세대보다 구조를 단순화해 장기적인 신뢰성도 개선되었습니다. 정비 측면에서도 예측 가능성이 높아 갑작스러운 수리 비용 부담이 적습니다. 주행거리가 늘어나도 차량 성격이 크게 변하지 않는 점 역시 강점입니다. 이 안정성은 중고 시장에서도 긍정적인 평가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기준으로 스포티지 하이브리드는 효율성과 신뢰성을 균형 있게 원하는 소비자에게 매우 설득력 있는 선택입니다. 사 위 혼다 씨알브이 하이브리드. 혼다 씨알브이 하이브리드는 혼다가 오랫동안 강조해온 기계적 균형과 내구성을 그대로 이어갑니다. 이 하이브리드 시스템은 엔진을 대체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일상주행에서 부담을 덜어주는 보조 역할에 충실합니다. 이 절제된 접근 방식은 시간이 지날수록 큰 장점으로 작용합니다. 씨알브이 하이브리드가 돋보이는 이유는 주행거리가 늘어나도 일관된 성능을 유지한다는 점입니다. 출력 전달은 예측 가능하고 연비 저하도 크지 않으며 복잡한 시스템에서 나타날 수 있는 이상 증상도 적습니다. 많은 오너들이 예상치 못한 수리가 적다고 말합니다. 정비 역시 단순하며 적절히 관리할 경우 큰 고장은 드뭅니다. 중고시장에서도 씨알브이라는 이름에 대한 신뢰는 여전히 강력합니다. 이천이십오 년에도 씨알브이 하이브리드는 검증된 기술과 안정적인 성능을 원하는 구매자에게 믿을 수 있는 선택. 삼 위 마쓰다 씨엑스 구십. 마쓰다 씨엑스 구십은 대형 에스유브이에서 마쓰다의 방향성이 어떻게 바뀌었는지를 보여줍니다. 단순한 크기 확장이 아닌 내구성과 균형을 중심에 두고 설계되었습니다. 출력은 갑작스럽지 않고 부드럽게 전달되어 부품 마모를 줄입니다. 그 결과 일상주행에서도 안정감이 뛰어나며 주행거리가 늘어나도 그 특성이 유지됩니다. 무게 배분과 차체 강성에도 많은 공을 들였으며 시간이 지나도 단단한 주행 감각이 유지됩니다.
오너들은 장거리 주행에서도 차가 흔들리거나 불안해지지 않는다고 평가합니다. 정비 일정은 합리적이며 과도하게 복잡한 시스템을 사용하지 않아 장기적인 수리 위험도 낮습니다. 최근 마쓰다의 신뢰성 개선이 이 모델에서 분명히 드러나고 있습니다. 중고 가치 역시 점차 상승 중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기준으로 씨엑스 구십은 잘 만들어진 대형 에스유브이를 찾는 소비자에게 충분히 매력적인 선택입니다. 이 위. 렉서스 지엑스. 렉서스 지엑스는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내구성과 신뢰성으로 높은 평가를 받습니다. 전통적인 body on frame 구조를 유지하며 유행이나 화려한 기능보다 장기적인 강도를 우선시합니다. 서스펜션과 구동계는 일상주행과 험로 모두에서 무리가 없도록 설계되어 오랜 시간이 지나도 안정감을 유지합니다. 많은 오너들이 고주행 이후에도 핵심 부품 마모가 적다고 평가합니다. 생산 과정에서의 정밀한 품질 관리 덕분에 예상치 못한 고장 가능성도 낮습니다. 정기 정비는 단순하며 큰 수리는 드뭅니다. 성능 경쟁보다는 편안하고 안정적인 주행 감각을 제공하는 점도 장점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기준으로 지엑스는 튼튼한 구조, 예측 가능한 유지비, 그리고 강력한 중고 가치를 원하는 구매자에게 최고의 선택 중 하나입니다. 일 위. 토요타 알에이브이 포 프라임. 토요타 알에이브이 포 프라임은 효율성, 성능, 신뢰성을 동시에 만족시키는 몇 안 되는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에스유브이입니다. 토요타는 강력한 출력과 장기적인 내구성 사이의 균형을 정교하게 다듬었고, 이는 실제 소유 경험에서 분명히 드러납니다. 하이브리드 시스템은 엔진을 극한으로 몰아붙이지 않고 보조하는 구조로 설계되어 마모를 줄입니다. 가속은 부드럽고 핸들링은 안정적이며 수만 킬로미터 이후에도 자신감 있는 주행 감각을 유지합니다. 알에이브이 포 프라임의 가장 큰 강점은 일관성입니다. 주행거리가 늘어나도 연비나 주행 성능이 급격히 떨어지지 않습니다. 대부분의 오너는 정기 정비 외에 큰 문제 없이 차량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장기 보유를 계획하는 구매자에게 이 예측 가능성은 큰 장점입니다. 브랜드 신뢰와 검증된 내구성 덕분에 중고 가치도 매우 우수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기준으로 토요타 알에이브이 포 프라임은 신뢰성, 효율성, 실용성을 모두 갖춘 에스유브이로 오랜 기간 안심하고 탈 수 있는 선택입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앞으로의 영상도 놓치지 않도록 채널 구독도 꼭 부탁드립니다.